그래서 우크라이나 교회는 교회라는 이름이 아니라 기도하는 집이라고 합니다. 예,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래요. 모든 교회 이름이 기도하는 집이에요. 그래 Дом молитва. 그렇기 때문에 예, 모든 교회가요. 예, 그러니까 기도하는 집이에요. 물론 정교회 카톨릭은 교회라는 이름을 써요. 뭐 그 까스졸이라고 하고 어떤 성당 이런 말도 쓰는데 모든 개신교, 개신교라고 뭐 어쨌든 복음주의적 교회는 Дом молитва, 기도하는 집. 우크라이나면 뭐 비옥한 초원지대 무슨 흙토 뭐 뭐가 잘 자라고 뭐 이런 빵의 나라 이런 게 아니라 기도하는 나라. 이 나라를 통해서 온 열방을 복음화시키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계획이 이 가운데 있다. 예, 시리아 난민 그때 막 퍼졌잖아요. 첫 번째 일 차 작업은 시리아 민족들 뿐만 아니라 아랍 민족들에게 복음을 흩, 들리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 작업은 우크라이나를 유럽으로 쫙 퍼지게 하시고 복음으로 이미 새롭게 되신 분들이 삶의 예, 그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복음의 생명을 흘러보내는 일들을 지금 진행하시고 계신다고 저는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그냥 단순히 당장에 있는 이 전쟁의 문제로 보시지 마시고 큰 그림으로 보시면은 지금이 풍요의 때고 지금이 예, 열방을 복음화시키는 가장 놀라운 영광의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거를 불쌍하고 힘들고 어렵게 보실 게 아니라 모든 열방의 교회들이 더욱 기도하고 더욱 뭉쳐져서 뭐 물질뿐만이 아니라 마음도 막 전심으로 다 같이, 지금 벌써 후원금이 점점 어 우리 뭐 몇천 달러 보냈고 몇만 달러 보냈으니까 이제 그만 대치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지속적인 그 후원이 필요합니다. 지속적. 이게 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우주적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 사람들한테 우리가 개인적으로 돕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이렇게 당신들을 구원하고자, 당신들을 구원의 그 길로 인도하시고자 이렇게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얼마나 참 아름답고 귀합니까? 예, 그렇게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